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색카드 놀이수학의 정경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분수 지도에 관한 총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초등수학에서 배우는 수는 자연수와 분수와 소수입니다. 네, 자연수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딱 떨어지는 수를 우리가 자연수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양은 보면 한 개보다 좀 많고 한 개보다 좀 적고, 그렇지만 한 개는 못 되고 한 개는 안 되고 또 두 개는 안 되는 그런 양도 있습니다. 그런 양에게도 우리는 수를 붙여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한 개, 두 개가 딱 못 되는 그런 양에게도 수를 붙여주기 위해서 만든 수가 바로 분수입니다. 그 분수는 한 개를 기준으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한 개를 기준으로 해서 한 개보다 좀 못 되는 양일 때 우리는 이렇게 합니다. 네, 지금 이 피자는 요만큼입니다. 요것은 한 개보다 많이 못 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이 피자를 표현해 주기 위해서 이 전체를 4등분을 합니다. 이 4등분 중에 요거 하나, 한 등분에 해당하는 것을 우리는 4분의 1이라고 말합니다. 4분의 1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4등분 중에 하나에 해당하는 것을 우리는 4분의 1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4분의 1이라는 이름을 붙여 주었습니다. 네, 또 여기에 이런 빵이 있습니다. 이 빵 전체가 한 개입니다. 이 빵 전체가 한 개인데 이 한 개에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빵은 바로 요만큼의 양입니다. 그런데 요만큼의 양은 빵 한 개가 못 됩니다. 이럴 때 이 빵 전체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등분을 해서 이 8등분 중에 3개에 해당한다고 해서 8분의 3이라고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이 빵의 양을 8분의 3이라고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즉, 한 개를 이렇게 여러 개의 조각으로 나타내어서 그래서 그 조각 중에 몇 조각에 해당한다. 한 개를 기준으로 해서 8개의 조각으로 잘라서 세 조각이 된다. 네 조각으로 잘라서 한 조각에 해당된다. 이렇게 해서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조각으로 해서 조각으로 잘라서 이름을 붙여준 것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한 것을 분수라고 합니다. 제가 분수를 2층 집으로 나타냈다고 했죠. 그래서 요 아래 수를 분모라고 하고 위에 수를 분자라고 합니다. 이 분모는 한 개를 기준으로 해서 몇 조각을 내는가를 나타냅니다. 한 개를 기준으로 해서 네 조각으로 했고, 한 개를 기준으로 해서 여덟 조각으로 했고, 그 중에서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조각은 몇 조각인가? 표현하고자 하는 조각이 한 조각일 때는 4분의 1이라고 하고, 표현하고자 하는 조각이 세 조각일 때는 8분의 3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이렇게 분수는 이렇게 나타내기도 하고, 조각으로 잘라서 한 개를 조각으로 잘라서 나타내기도 하고, 또 다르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 방울토마토가 지금 이렇게 6개가 있습니다. 이 방울토마토 6개를 내어서 2분의 1을 가져라 했을 때 방울토마토 한 개를 가지고 와서 2분의 1을 잘라서 그 2분의 1을 가지는 것일까요? 네, 그러지 않고 방울토마토 전체를 주면서 2분의 1을 가져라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 네, 두 묶음을 이렇게 만듭니다. 방울토마토 전체를 두 묶음으로 만들어서 방울토마토 전체를 두 묶음으로 만들어서, 네, 그 중에서 한 묶음을 가져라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면 방울토마토를 얼마를 가져야 됩니까? 네, 한 묶음이니까 세 개를 갖는 거죠. 그래서 조각으로 나타내는 것도 있지만 묶음으로 나타내는 것도 있습니다. 분수는 이렇게 분수의 여 위에서는 분수를 조각으로 나타내어서 네 조각으로 나타내고 여덟 조각으로 나타내어서 그 중에서 한 조각, 그 중에서 세 조각으로 했지만 묶음으로 나타내어서 이 전체를 두고 2분의 1을 가져라 그러면 두 묶음으로 나타내어서 한 묶음을 가져라. 그래서 2분의 1, 2분의 1은 바로 세 개를 갖는 거죠. 2분의 1은 바로 세 개를 갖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분수는 한 개를 조각으로 해서 나타내기도 하고 전체를 가지고 묶음으로 묶어서 2분의 1은 두 묶음으로 묶어서 한 묶음을 가져라 이렇게 할 때도 우리는 분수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수는 전체 양에서 비교하는 양이 얼마인가 나타낸다. 그게 바로 분수이다. 그렇게 정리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것을 조각으로 나타내고 묶음으로 나타내었다. 이렇게 분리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분수는 이런 방법으로 나타낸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분수는 분수의 종류로는 진분수와 대분수와 가분수가 있습니다. 네, 진분수는 1보다 작은 분수로 분자가 항상 분모보다 작은 분수를 진분수라고 하죠. 네, 대분수는 1보다 큰 분수로 대분수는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진 분수를 우리가 대분수라고 합니다. 네, 가분수는 대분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진, 가분수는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진 대분수를 우리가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가분수로 우선 고칩니다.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을 다 하고 난 다음에 그 결과가 나왔을 때는 그 결과가 가분수일 때는 우리가 빨리 대분수로 고쳐줍니다. 그래서 가분수를 임시분수라고 하죠. 임시로 계산하기 위해서 만든 분수라고 해서 임시분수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분수의 종류에 대해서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